시그니처 포즈로 시작할까요? 좋습니다. 네, 영파씨를 날리는 포즈. 멤버 모두 정말 개성 매력 만점입니다. 자, 이어서 Cold의 포인트를 반영한 포즈 있을까요? Cold를 말하는 네, 이제 봄이 올 텐데 아직은 춥죠. 자, 우리 영파씨 또 국힙 딸내미 아니겠습니까? 네, 우리 힙을 보여주는, 힙함을 보여주는 우리 영파씨만의 모습 또 한번 담아봅니다. 아우, 좋습니다. 야, 더 이상 말이 필요할까요? 네, 이것이 바로 힙이다. 자, 마지막으로 또 사랑을 표현하는 하트 포즈 가볼게요. 네, 좋습니다. 6개월 만에 인심입니다. 고맙습니다. 정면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역시 같은 포즈 이어갑니다. 먼저 저희 시그니처 포즈입니다. 영파씨, 네, 아, 늘 자신감 넘치는 이름 그대로 우리 영파씨의 모습들 이번 무대에서도 가감없이 담아냈습니다. 자, 이어서 Cold의 포인트 포즈 있을까요? 추워. 네, 빨리 가서 꼭 안아주고 싶네요. 네, 추우면 안 되니까요. 자, 이어서 포즈 이어갑니다. 아, 네, 우리 다섯 멤버가 정말 너무나 사랑스럽게 영파씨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힙함을 마음껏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하트 포즈 이어갑니다. 하트, 네, 기다려주신 팬분들, 기자님들 마음껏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오른쪽에 계신 우리 기자님 향해서 네, 역시 포즈 이어갑니다. 우리 영파씨의 시그니처 포즈. 네, 영파씨를 말해주는 귀여운 포즈. 시그니처 포즈 갑니다. 네, 그런 모습들을 많이 무대 위에서 담아내고 있는데요. 자, 이어서 Cold의 포인트 포즈 갑니다. 어우, 추워. 네. 아, 머리는 굉장히 따뜻할 것 같은데, 예, 옷이 좀 얇나요? 그렇죠? 무대 위에서는 연정 씨입니다. 영파씨만의 힙함을 강조한 포즈 역시 또 혼자 할 땐 다르니까 이어가 볼까요? 오, 좋아요. 힙하면 또 주머니에 손 하나 넣어줘야죠. 좋습니다. 자, 이어서 하트 포즈도 한번. 네, 사랑의 하트 발사. 좋습니다. 자, 기자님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역시 같은 포즈 이어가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시그니처 포즈 좋아요. 그리고 Cold의 포인트 포즈. 네, 그리고 자, 파이팅 포즈 한번 해볼까요? 오, 좋아요. 예. 자, 하트 포즈 마지막. 좋습니다. 아, 시그니처 포즈와 Cold의 포인트 포즈 이어가고요. 아우, 추워. 자, 이제 힘찬 활동을 시작하는 파이팅 포즈! 어우, 좋아요. 네, 손을 양껏 뻗어 올리며 네, 오늘 힘찬 시작을 알립니다. 자, 개성 강한 우리 영파씨 자신 있는 포즈 프리로 한번 부탁드려볼까요? 네, 힙한 것도 좋고요. 오, 예. 뭔가 이 무대 위에서 이 COLD와 관련돼서 이야기할 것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어서 빨리 무대를 만나보고 싶은 마음이에요. 좋습니다. 우리 위연정 씨였습니다. 어우, 예, 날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잠시 아래에서 기다려주시고요. 자, 다음 멤버는 지아나 씨입니다. 우리 지아나 양, 네. 역시 정면 중앙 보고 서주시고요. 네, 바로 앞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 포즈 취해보겠습니다. 네. 자, 가볍게 손인사 좋습니다. 음색의 소유자. 자, 이어서 우리 포인트 포즈 가볼까요? COLD에. 좋아요. 아이 추워라. 네. 자, 영파씨의 미래만큼 뚜렷한 T존. 아, 부럽습니다. 자, 이어서 이것이 바로 힙이다. 네, 한번 가볼까요? 좋아요. 예. 전혀 건방져 보이지 않고 사랑스러운 우리 지아나 양. 그리고 시작을 알리는 파이팅 한번 가볼까요? 파이팅! 얼마나 잘할지 각오를 또 엿볼 수 있고요. 네, 이어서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 인사. 그리고 COLD의 포인트 포즈 자연스럽게 이어갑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활동이 시작되죠. 열심히 하겠다라는 의미를 담은 화이팅 포즈. 네, 좋습니다. 정말 부상할 것 같은 포즈예요. 자, 개성 강한 우리 영파씨와 어울리는 자신 있는 포즈 또 한번 가봅니다. 프리로 좋아요. 오, 네, 이렇게 아름다운 뚜렷한 이목구비 좋아요. 아우, 추워. 자, 오늘부터 시작인 이 활동에 네, 더욱더 박차를 가기 위해 파이팅! 네, 포즈 한번 가볼까요? 예, 좋습니다. 자, 개성 강한 우리 영파씨의 모습을 담은 자신 있는 포즈 프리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지죠? 네. 맑고 청량한 우리 지아나 양의 음색이 너무나 기대됩니다. 과연 COLD라는 앨범명에 또 어떻게 녹아날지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지아나 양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정선혜 씨입니다. 정선혜 씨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영파씨의 든든한 리더죠. 네, 정면 봐주시고요. 좋아요. 네, 가벼운 손인사. 그리고 포인트 포즈 가볼까요? COLD의 포인트 포즈. 아우, 좋아. 우리 선혜 씨 추우면 안 되는데. 자, 이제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자, 주사위는 던져졌어요. 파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예, 좋습니다. 각오를 다지는 의미의 포즈입니다. 자, 우리 개성 강한 영파씨를 보여줄 수 있는 자신 있는 포즈 가봅니다. 준비했어요. 활용해줘야지요. 자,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같은 포즈 이어가 보겠습니다. 귀엽게 손인사. 내가 바로 영파씨의 리더다. 이 든든한 리더라 정말 우리 멤버들이 다들 우리 선혜 씨를 따르고 또 사랑하죠. 이어서 포인트 포즈, COLD를 보여줄 수 있는 포인트 포즈. 아, 추워. 아, 오늘 정말 조금 추운 날씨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이어서 파이팅 포즈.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 에너지를 담은 자신 있는 포즈. 오, 좋아요. 좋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 마지막으로 같은 포즈 이어갑니다. 가벼운 손인사와. 자, 우리 COLD를 대표하는 포즈. COLD. 이제 곧 따뜻해질 거니까요. 우리 영파씨 덕분에요. 좋습니다. 이어서 활동을 시작하는 의미를 담은 힘찬 파이팅 포즈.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개성 넘치고 자신감 있는 포즈 또 이어가 보겠습니다. 정말 독보적인 딕션과 랩 실력으로 예, 우리 중저음의 음색을 자랑하는 리더 정선혜 씨, 이번 COLD에선 또 어떤 모습을 보일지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선혜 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 내려가 주시고요. 자, 이어서 우리 한지은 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우리 지은 양 귀염귀염 막내 어서 와요. 총총총. 네, 무대 중앙에 서주시고요. 정면부터 보겠습니다. 네. 하면 넣어버리고 싶은 이 귀여움. 자, COLD와 어울리는 포즈. 추워. 추워요. 예, 실제로는 따뜻하지만 연기를 정말 잘하네요. 자, 그리고 우리 파이팅 포즈. 아우, 좋아요. 아우, 사랑스럽습니다. 자, 개성 강한 영파씨의 자신 있는 포즈. 그렇죠. 네. 역시 이 풍부한 표정과 제스처가 오늘 포토타임을 한껏, 네, 만들어주네요. 풍성하게. 좋아요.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같은 포즈. 처음에 손인사. 네, 가볍게 하고 시작하고요. 이어서 COLD와 어울리는 포인트 포즈. 아우, 좋아요. 파이팅 포즈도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영파 씨만의 개성 강한 포즈. 이게 바로 한지은이다. 영파 씨 한지은이 출격을 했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마지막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가벼운 손인사와 아, 추워. Cold를 대표하는 포즈. 네, 힘찬 활동을 알리는 파이팅! 아우, 좋아요. 자, 우리 개성 강한 영파 씨를 보여내줄 수 있는 오, 자신감 넘치는 포즈까지. 우리 귀염둥이 막내 한지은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멤버네요. 우리 도은 씨. 도은 씨를 무대 위로 모시고, 예, 포토타임. 또 이제 마지막 멤버로서 아주 멋진 모습들 한번 담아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면부터 봐주시고요. 네. 우리 Cold 뮤직비디오 주연으로 열연을 해주셨죠. 네. Cold 추워요. 아, 우리 Cold의 포인트 포즈 좋습니다. 자, 이어서 힘찬 활동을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 자, 파이팅! 박차를 가해볼까요? 야, 오늘부터 비상한다. 그렇죠? 포즈도 이어가 봅니다. 오, 좋아요. 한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같은 포즈. 자, 손인사로 오늘 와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감사 인사를 대신하고요. 이어서 Cold의 포인트 포즈. 어우, 추워요. 너무 춥죠. 예. Cold라는 앨범명에 맞는 포즈이죠. 자, 그리고 파이팅! 파이팅 포즈. 이어서 네, 자신감 넘치는 포즈. 좋아요. 아, 좋습니다. 예. 자, 이어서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마지막 포즈 이어갑니다. 가벼운 손인사와 네, Cold의 포인트 포즈. 현실에선 왕 크고 왕 귀여운 매력의 소유자라서 지금도 예, 뭐 저도 모르게 눈에 하트가 막 나오네요. 자, 파이팅 포즈도 이어가 보죠. 좋아요. 지금도 아마 키가 크고 있는 중이라는 이야기가 있고요. 자신감 넘치는 포즈도 한번 이어가 보죠. 좋습니다. 아, 우리 높이 담당 우리 도은 씨 이번 Cold에서의 모습 역시 기대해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도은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